아, 기가 막혀. 아, 지금 뭐 오랜만에 쳤더니 그냥 완전, 아, 노르디스크 아스가르드 십이 점 육인가? 십이 점 육인가 이거? 좀 작은 사이즈. 드디어 드디어 다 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잡부입니다. 아, 원래 함덕 이 자리는 그 캠핑 카라반 업체가 운영하던 자리인데 그 카라반이 어, 철수했어요. 작년인가 올해 초에 철수를 하고 노는 땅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며칠 이렇게 텐트 한번 쳐서 우리 지인들하고 삐리빠라뽀 한잔 하려고 이렇게 포장마차 쳤습니다. 일명 잡부포차 빠밤. 아, 아무튼 이렇게 오프닝을 찍었으니까 어떤 손님이 첫 손님으로 오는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도 누가 올지 모르겠어요. 그때 첫 손님을 맞으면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뿅. 아, 아이고야.
아유, 텐트 쳐놓고 밖에서 그러면.
아이고, 뷰가 아주 기가 막혀. 아, 좋은 좋은 집이야. 텐트 설치 이틀째 날. 아, 지금 연기가 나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 안 잡히네요. 아, 이쪽으로 보이나? 아, 보인다 살짝. 아, 이 화목난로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살림살이가 엄청 늘었어요. 아, 불을 좀 켜야겠구만. 아, 좋아 좋아. 자, 여기가 이틀에 걸쳐서 만든 잡부포차입니다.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라. 하이라이트 화목난로. 아, 불이 붙었구만. 아, 좋아 좋아. 아, 이 블루투스 스피커와 아, 화장지 화장지 아주 중요해. 그 다음에 물티슈.
저쪽은 이제 쓰레기통과 분리수거, 장작, 그다음에 물통. 아, 여기 세간살이 딱, 딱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아, 이제 올겨울 아지트, 함덕 아지트, 이 잡부포차 난리 났어 이제. 아, 여기서 영상 좀 많이 찍어야지. 아, 첫 손님이 누가 될까 무척 궁금합니다. 아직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 제가 여기 사이트를 친 거는 지금 김목수만 알고 있습니다. 아, 조만간 이제 하나 둘씩 불러 모아야죠. 그럼 그 첫 게스트를 기대해 보면서 전 그때 뵐게요. 뿅. 아, 뭐야, 불이 또 시원찮어. 아, 정말.
어디요? 아니 어제 우리 여기서 영화 보다가 세 시까지 <laughs> 깨 있었어요.
네, 네 시 반에 잤어. <laughs>
아, 지금 이제 잡부 포차에 지금 이제 첫 손님들이 왔습니다. 아, 여기 비틀지님하고,
뭐야 저거. 또 방송 찍냐?
아, 비틀지님하고 우리 김목수 형, 형 닉네임 뭐예요?
아, 수상과였는데. <laughs> 뭐 닉네임 하나 해, 내야 돼?
뭐 외국 이름 없어?
외국 이름 롬?
롬이라고?
응, 응.
놈?
롬.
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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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
롬?
아.
우리 롬님하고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아, 예. 첫 게시를 오지게 하네요. 저녁은 뭐 먹었냐?
안 먹었어요.
저녁도 안 먹고 뭐 했어 지금?
뭐 이 형은 형은 낮술 드셨고,
창구야 여기 맛집이라고 왔어.
아, 근데 너는 진짜 매너가 없다. 어떻게 빈손으로 올 수가 있어?
와 열리자마자 얘기했잖아. 비누.
야, 내가 왜, <laughs>
<laughs>
아, 진짜.
아니, 왜. <laughs>
야, 아니 어제도 씨 빈손으로 와갖고 장작 하나 다 태우고 하더니 두 개를, 아, 진짜
생각이라도 한 마리 뭐
뭔가 좀 빨리 찍어, 빨리.
큰일이다.
양념 배달 오잖아요 여기.
야, 교촌, 교촌, 교촌 하나 시켜라.
어, 그래, 그렇죠. 좋다.
아, 진짜 매너, 센스 없다, 센스 없어.
하나 갖고 돼?
아니 근데 먹을 것도 있으니까 막창도 있고 뭐.
그렇죠?
일단 시키지 말아 봐봐. 뭐 지금.
아, 상윤이가 뭐 또 사온대. 그거 보고서
네. 상윤, 상윤이랑 또 누구예요?
상윤이 와이프랑 포포
아니 저기 포포가 같이 셋이서 밥, 밥을 먹고 있었대.
응.
괸당집에 있었대.
아,
그래갖고 아 그래서 나는 너 보자마자
나는 저 상윤, 상윤이가 온 줄 알았어.
상윤이가 어 너랑 같이 또 있었구나. 그래서 같이 오는 줄 알았는데 머리 길어갖고 난 또 한 분이 그래서 상윤이 와이프인 줄 알고
아, <laughs> 상윤이 와이프인 줄 알았지. 그러네.
깜짝 놀랐네. <laughs>
<laughs> 상윤이 와이프 머리가 길, 길어갖고.
근데 홍석이랑 진짜 똑같네.
그죠, 이미지 비슷하죠. 아, 형, 그건 뭐 형 샴푸하는 거야 맨날?
형? 뭐 맨날 뭐, 머리를, 머리 샴푸하지, 그럼 뭐로
리, 린스도 해? 리, 린
린스한 머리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아마. 이거야? 근데 오늘은 아무, 오늘은 샴푸만
트리트먼트 해?
예.
했죠. 오늘은 그,
아, 사우나.
훨씬 훨씬 린스하면은 부드러우실 것 같아.
아, 근데 형 머리가 되게 얇고 부드럽다.
예. 완전히 틀리다.
예.
탈모 왔어.
근데 수염이, 수염은 엄청 억세게 나 또.
아, 원래 수, 수염은 그러지.
짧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수염이 뭐가 짧아? 수염 엄청.
어? 형 옛날에 수염, 수염 길렀을 땐 좀 수염도 좀 부들부들했지.
스포츠 머리 같은 느낌?
배고팠나 보다.
어...
뭐라 좋던데?
저녁, 여기 저녁 먹으러 왔거든요. <laughs>
아, 여기 저녁을 먹으러 왔다고?
얘가, 야, 너 어디가?
아,
너 왜 일로 가? 그랬더니 저녁 먹으러 가야지, 형. <laughs>
아니, 나가서 먹으려고
아, 저,
얘, 얘는 충분히 그러고
그랬지.
아, 양아치야.
저기 하지.
아, 돈 벌고, 그런, 하, 이런 애들이 돈 버는 거예요.
아, 한국, 한국에 저녁 먹으러 가자고 여기로 왔어.
아니, 외롭게 계실까봐 또 생각해서 여기까지 빠꾸에서 왔어요, 월정리에서.
빈손으로, 빈손으로. 아, 뭘 또 빠꾸에서 와.
어?
갈 데가 없었겠지.
무슨 소리예요?
야, 장작이라도 좀 가져와.
예.
말씀 있죠.
야, 씨, 오자마자 그냥, 그냥 막 마른 오징어를.
생각나.
<laughs>
빨리 뭐 하나 해줘야 되겠다.
나 술 먹, 나 술, 나 술 먹어서.
아, 뭐, 뭐, 얘, 근데 얘가 또 막창, 막창을 안 먹어.
근데 이 상태에서 먹으면은, 어, 그래?
예, 뭘 해줘야 되나? 아, 두부김치?
식사하셨어요?
우린 먹었지.
우리 저 해장국에서 주말에서 먹고 때
조마로, 조마로.
아,
음.
아, 형은 진짜 파리지앵 같대. 파리지앵.
아, 그거 뭐 실시간이야?
아, 실시가 아니야.
빨리징이 뭐예요?
파리, 파리, 그러니까 뉴요커 같은 거.
패션, 패셔너블한 그
뉴요커 같은 거.
수건.
야, 형이 그, 형이 그지 같아도 서울 가서 이렇게 뭐 잘하고 오면
우마차. <laughs>
어?
괜찮아.
형님한테 왔으니까 뭐예요? 우마차였죠, 우마차.
우마차.
우마차?
우마차가 자기 동네에, 자기 동네에 구십 몇 년도까지 다녔대요.
와, 안 믿는 거야. 형 어릴 때 우마차 있었거든.
어, 형네 동네 어디인데요?
광천.
광천, 광천.
광천김.
광천에 우마차가 다녔다고?
어.
광천이 어디야?
광천김.
아, 충청도 저기
충청도.
네네.
있을 법하지. 거기는 구십, 구십, 구십
저, 저, 저 사 학년 때 도로포장 처음 했거든요.
구십 몇 년도면 형님, 이제 텔레비 들어올 때 다 들어오고 이런 데인데.
년대는 아니 다 들어오는데 광천이나 서산 이쪽 그쪽은
음.
엄청
발전이 안
형
늦었다니까.
됐잖아.
우마차면은 소가 끄는 거?
네.
어.
그렇지.
<gasps> 달구지?
그리고 생선, <laughs> 생선 장사가
소달구지.
지게꾼, 지게꾼, 지게꾼들이 팔았어.
지게를 메고 <laughs> 옆집에서 고등어를 팔았다는 거야.
볏집에서?
맛,
어, 그거,
어.
맛있었겠다.
아니, <laughs> 형, 믿었어?
이걸, 이걸, 이걸 안 믿는 거야.
<laughs>
와, 네.
아, 형 진짜 그랬어요? 광천이?
진짜 그랬어, 광.
아,
이게, 이거, 이게, 이 영상에서 거짓말하면 안 돼.
아니, 우리는 가깝잖아. 비봉 가면, 청양 비봉을 가면 생선 장사하고 멀거든, 청양은. 그러면
비봉이면 비봉 교차로 그거 얘기하는 건가? 지금 거기?
그러겠죠?
평, 평택.
청양이요, 청양.
아, 청양 비봉.
청양 비봉. 네네. 그 산골이라 그 장날에 생선 없으면 비봉에 그 어릴 때 가잖아? 한 여섯 살, 일곱 살쯤에 거기 비봉 할머니를 가면 그, 와, 지게꾼들이 그 생선 팔러. 야, 안 믿어.
그러면 전부 다 지푸라기로 싸서 생선을 봉다리가 없었대.
아. 야, 그때, 그때는 다 볏짚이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굴비도 볏짚으로 해갖고
네, 그때는 다
아, 형!
이렇게 엮었잖아.
볏짚이었어.
봉다리가 왜 없어요?
야, 그때는 다 볏짚이었다니까, 생선은?
봉다리가 그날, 그때 구십 몇 년도에.
구십 몇 년도인데?
아니, 구십 년도?
아니
형, 전두환 대통령 정권 때.
내가 아 구십 년도는 그거 아닌데.
<laughs> 아니, 전두환이 아니고 김대중 대통령 시절 아니야 그때.
무슨
아니다, 김영삼.
김영삼, 김영삼.
김대중이야.
김영삼 시절 아니야. 아이엠에프 터지고 막 이러기
대통령 시절이냐?
내가 구, 내가 구삼 군번이거든.
전에. 그니까요, 이 형이 그랬대요.
저 형 뭐 기억이 진짜 와.
형 월남도 갔다 왔어. 뭐야.
뭘 월남전을 갔다 와, 씨.
아, 아까, 아까 얘기하다가
아니,
그 큐가 큐가 올렸더라고.
추가.
야, 그때는, 그때는 다 볏짚이었다니까?
아, 나 어이없어서.
시골에? 나 미치겠네.
아, 기가 막히구만.
볏짚 한 단에 백오십 원, 백 원에 팔 때였어, 그때가.
백오십 원 백 원에?
탈곡하고 볏짚이 남잖아. 이거를 오십 원, 백 원, 백오십 원에 팔 때였어.
예.
그럼 이거를 소 여물로도 먹이고, 새끼 꼬는 데도 쓰고, 아, 이걸 다 했어, 그렇게.
그걸 왜 팔어? 아, 아,
그 생선장사들이 그거 갖다가 생선 엮어서 다 굴비.
그리고 아버지랑 밤마다 새끼일 것 같아.
난 이 새끼 꼬는 방법 알겠지.
<laughs> 아니,
야, 겨울에 새끼 많이 꽜어.
여기 발가락 사이에다가
나 미치겠네. 예, 발,
아,
딱 껴갖고 묶어서 딱 끼고 이렇게 하거든.
때가 해가지고 발, 밟고 이렇게 해가 묶어가지고 끼고.
나보다 세 살 많아요. <laughs> 두 살 많고.
칠, 칠육생, 칠육생.
아니, 아니 광, 광천이라잖아, 광천.
강촌이 그렇게 깡촌이에요?
야, 야, 도로 포장이 사 학년 때 됐다니까.
광천,
메인 도로 포장이.
아,
사랑해, 뭐 그래도.
광천이 그거지?
강촌이.
김, 김, 김.
아, 김도 유명하지만 저기 이제 어, 톡을 그 새우젓.
김새우젓, 새우젓. 네, 토굴 새우젓. 네.
아, 그, 아, 그 진짜 끝내주는데 그거.
네, 거기가 저희.
맞아, 거기는 그럴 수도 있어.
아, 안 믿어.
아, 진짜요?
청양이랑 어, 저 엄청 거기는 늦게 됐다고 난 그 얘기 들었거든.
야, 진, 청양이랑 이쪽이 엄청 도로가 늦게 들어왔다니까.
야,
증평도 공항 그
거의, 거의 그 들어올 때, 야, 가장 꼴찌를 해주는구나, 이런 수준이었어. 어. 도로, 도로 포장 이런 것도 뭐 이렇게 혜-, 혜택 주는 것도 뭐 전기선 지나가는 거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야,
뭐 이렇게 기반 시설 해주는 게, 야, 가장 꼴찌를 해주는구나. 우리 무시하는구나. 동네 어르신들이 그랬다니까.
광천.
야, 신기하다.
거의 꼴찌야. 청양 그 도로가 마지막 그거 거의였어, 청양에서.
내가 그래 우마차야 막 구글 찾아보고 막 이랬거든.
하, 안 믿어요. 다녔다니까.
서울에서는 도심 지역 경관
아, 서울하고 어떻게 비교하냐, 씨.
서울하고는 어 그렇지.
육십칠 년에 폐지됐어.
아니, 아니 근데 가끔 <clears throat> 나주 이런 데 있잖아.
우마차를
이런 데도 지금도 소가 <laughs> 달구지 끌고 가는 경우도 있어.
달구지 끌죠, 형님. 네.
그거를 어렸을 때
타고 다녔대요.
그러니까 보고 또 집에서 그랬으면은
아, 타고 다녔지.
말 그대로 마차.
아 우리 집이 그러니까 다 그런 줄 알 수도 있는 거고 그럴 수도 있어.
아니, 있는데 그 뭐 타는데 뭐. 장날에 뭐 물건 팔러 가잖아.
어.
그러면 달구지도 가고.
마을버스 마을버스처럼 <laughs> 노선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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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예요, 형님. 네.
그, 그건 돈 내고 타는 거야?
뭐야, 벤자민 버튼이냐?
돈 받았어.
아, 그래요?
내 기억에 돈 받았어. 그러니까 어, 교통수단이 없잖아.
와.
읍내까지 뭐 팔러 가려고 니아까 끌고 가는 분도 있고. 왜냐면 도로가 비포장이니까 막 이렇게 움푹 패이고 막 안 좋잖아. 막. 그러니까 뭐 다녔, 진짜 다녔다니까.
너
아, 구십 년대 광천에 사시는 분들 있, 있으면은 밑에 댓글 좀 남겨주세요. 우리 롬 형 말이 <laughs> 진짜 사실인지, 아, 이거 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야, 읍내 사는 애 말고 그, 그 윗동네, 그 촌동네 사는 애들.
구십 년대. 아. 뭐 아무튼 일단
야, 내가 소 그 일소 일소 길들이려고 돌 묶어놓고 맨날 그 돌 뒤에서 그 소 타고 다니고 내가 그랬는데.
아, 아 정말 저 형은 정말 대단한 형이야. 이제 또 손님이 온다고 했으니까 좀 이따 또 영상을 켜겠습니다. 그럼
차 어, 엄청 많나 오늘?
근데 오늘 사람 어제보다 더 많아.
뿅. 할로윈 할로윈.
음.
텐, 저 앞에 텐트 엄청나게 많이 쳤더라.
어, 여보 들어가.
너 안 사갖고 왔어 아무것도?
어. 아 진짜.
우와!
아, 어렵다.
오빠 구경하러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안 사왔어?
어, 와서 잘 왔어, 잘 왔어.
어, 보러 갔다.
어?
우와, 안녕하세요.
뭘 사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뭐 사왔는데 봐봐, 까봐.
안 사왔어 나도. <laughs> 술이라도 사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맛집이라고 왔대? <laughs>
한국에 오면서 저녁 먹자고 왔어.
모두가.
큰일 났어.
어, 좋다.
저 저기
여기 완전 그건데?
완전 진짜 아늑한데?
형 문 다 닫으시면 돼요.
다 왔지?
예, 닫으면 닫으면 돼요.
우와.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세요.
우와.
갑자기 왜 아이스크림이요?
아, 녹기 전에 먹긴 먹어야겠다.
어.
여기 완전 짱인데?
야, 너네 스프도 봐, 너네 거.
식사하셨어요?
아, 우리 먹었지, 먹었지. 응.
오.
아, 예, 오늘 오늘 이제 여기 저기 이제 포포형, 우리 상윤이, 그리고 상윤이의 피앙세.
와. 나 대박.
<laughs> 피앙세라뇨.
오늘
아, 피앙세지.
사람 딱 맞춰서 못 사왔어.
이제 올, 사, 올 사람들은 올 사람들은 다 왔습니다.
하나가 없어. 너무 좋아.
아주 그냥 북적북적하구만. 아, 잡 잡부포차.
빨리 되지 마. 좋아하실 것 같아 왠지.
포도마루야.
상우도 안 먹어?
우와, 진짜 아늑하다.
아이스크림?
안 먹어.
왜?
나 이거 회 먹으려고.
너 회 별로 안 좋아하잖아.
회 먹어라. 오늘 오늘
얘 배고프대, 배고프대.
배고파.
어?
오자마자 우리 막 오징어 먹고.
여기 밥도 안 먹고 밥, 맛집이라고 여기 왔다니까요.
<laughs> 아, 그냥 북적북적하구만.
뭐.
그냥 잡부포차 오픈식을 제대로 하고 있어.
이렇게 했구나.
대박이지.
너무
너 와보지 않았어?
야, 너 맥주 뭐 먹고 와?
좋은데, 오빠? 우와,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더 좋다.
아무거나. 어, 얼른.
소주.
너는? 너 스텔라 먹어.
나, 나,
아, 뭐 맥주야?
어, 맥주.
나, 나 소주.
아, 형 소주. 소주, 소주. 아, 오늘 이렇게 뭐 간만에 이제 잡부포차 오픈했는데 다들 이렇게 와주셔갖고 아주 thank you thank you 하구만.
아, 되게, 되게 좋은데, 그래?
아무튼 잘 한번 채워봅시다.
진짜 좋다.
잘 한번 채워봅시다. 아, 그, 그거 뭔가? 오케이. 다 같이 짠 한번 합시다.
음.
벌써 오픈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포차 축하. Thank you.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잡부포차에서 삐리 빠라뽀 재밌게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이리 빨아, 뽀.
자기 저녁 안 먹었음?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야, 거기 벌 데 없나?
맛있구만.
먹냐.
조명이, 조명이 안 진짜.
나 이거 낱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씨, 하나네?
승훈아, 멋있다.
저거 지퍼 좀.
아, 나 본명을 얘기하지 말고 잡부라고 해주세요.
거기다가 내가 줄게.
이거?
자꾸, 어, 자꾸 멋있네.
어, 여기 반 해가지고.
멋있어.
오빠 안 옮겨줘도 돼. 손 다.
<laughs>